아이스 아메리카노?
어. 4008?
어, 된 거야? 어, 시작했다. 아니, 내가 계속 이게 생각이 계속 나는데 어제 연아님이 나한테 댓글로 테슬라가 400대까지 떨어졌다가 그다음부터 미친 듯이 치고 올라가는 거랑 아니면 600대에서 계속 2, 3년을 횡보하는 거랑 나보고 어떤 걸 선택하겠냐는 거야.
응, 응. 뭐가? 응, 어, 응, 어.
선택할 수 있냐? 난 암만 생각해도 둘 다 싫어.
아, 둘 다 별로지.
어? 진짜 결정을 못 하겠어. 근데 하나만 하나만 선택을 해야 되고 400대 갔을 때 이게 쭉 올라갈지 몰라.
어, 응, 응.
어떡해? 어? 멘탈 털려 안 털려?
털리지.
완전 털리지?
400대까지 떨어지면 엄청 털리겠지.
야, 씨.
나오고 있는 거야? 어,
What a technology. 아니, 나 진짜 결정을 못 하겠는 거야.
응.
어떨 것 같아? 할 수 있겠어?
어렵지. 쉽지 않지.
그리고 진짜 400 가.
어, 어.
사람들 집 팔까? 사람들 집 팔고 테슬라 살까?
야, 못 팔어.
못 팔까? 너 사람들 말 무시하냐?
응. 야, 우리 태비밤에서도 옛날에 800대 생보했을 때 그때 막 500 가면은 막 집 팔고 다 팔고 해서 올인한다고 했는데 몇 명이나 집 팔고 진짜 올인했을까? 나는 거의 없다고 보는데.
하나도 없겠지. 그 답을 못 하겠더라고. 진짜 멘탈이 엄청 많이 털릴 것 같아.
음.
근데 그런 상황에서 진짜 막 다 그런 얘기 되게 많이 하잖아. 어? 지금도, 그러니까 어제도 막 이러다 500대 다시 돌아오면 그때 뭐, 뭐야, 뭐 못 판다고? 집에 있는 뭐 쇠붙이 팔아가지고.
냄비하고 그런 거 다 팔아가지고 막 한다고.
<laughs> 그러니까, 그럴 수 있을까?
못하지. 근데 우리도 만약에 사자 간다 그러면은 일단 그런 거를 바라지 않지만은 간다 그러면은 우리도 좀 평균 단가를 낮출 수 있는 기회니까는 나는 만약에 그런 상황이 생긴다 그러면은 내가 일단 출근해가지고 퇴직금 중간 정산하고 올게.
야, 씨. 소리 하고 있어.
야, 11년 동안 다녔던 퇴직금 중간 정산도 꽤 많이 나올걸?
야, 지금, 야, 그럼 봐봐. 그러면 나는 테슬라 주가가 400대가 됐어.
어.
이미 내 멘탈 1차 나갔어.
너 보지 마, 그때부터 이제. 그냥 보지 마.
어? 아니, 근데 2차로 우리는 이제 그것도 없어. 뭐야? 퇴직금마저 없대. 그럼 어떻게?
어.
그지야?
<laughs> 그지지, 그러면.
그지 되는 거 아니야?
주식 거지지, 주식 거지.
그래, 딱 주식거지네.
응, 응, 주식 거지.
주식거지 되는 거야.
응.
그치?
응.
이봐, 이봐. 그러니까 그게 진짜 쉽지가 않다니까?
쉽지 않아. 지금은 그 말이 쉽지. 내가 뭐 400 오면은 뭐 할 거고 500 오면은 한다는 게 그냥 생각인 거고 말인 거지. 그걸 실제로 실천하는 것이 엄청 힘들어.
그러니까 실제로 그 장을 보면서 내가 진짜 지금이 기회야. 집을 팔아서 이거는 테슬라 올인을 해야 돼.
어, 어.
이런 게 진짜 쉽지 않은 거야.
쉽지 않아.
그지?
어.
근데 이렇게 떠들었던 사람 많아. 다 나와. 내가 끌고 와서 계약, 뭐야, 부동산 가가지고 내가 손목 잡고 다 계약시켜버리게.
아, 그러니까 <laughs> 네가 한번 해줘.
어? 다 나와. 다 나와, 씨. 500 가면, 어? 집 팔겠다고 했던 사람 다 나와.
<laughs>
우리 그런 얘기 안 했었지?
우리는 집 판다기 안 했지. 우리는 초지일관 우리는 그냥 떨어지면은 퇴직금 중간 정산한다겠지.
우리 집 판다는 얘기는 안 했지? 그래, 그래. 그러면 빨리 다 나와. 우리 그런 말 안 했으니까. 어?